사람을 좋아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경험이죠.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따뜻해지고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그 따뜻한 감정이 다른 이에게 전해지면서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음이 풍요로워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타인을 너그럽게 대하게 되죠. 이런 이유로 사람을 좋아하면 미소가 자연스럽게 얼굴에 번지고 세상은 더욱 빛나는 무지개로 물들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사람을 좋아하면 정서적으로 풍요로워지고 따뜻함을 느끼게 됩니다. 짝사랑도 아름답지만 서로 사랑하는 관계에서는 더욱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서로를 위로하고 기쁨을 나누며 두 사람만의 비밀을 공유하는 기적과 같은 일이 생기죠. 사랑을 나누는 것으로 인해 인간 본연의 외로움도 줄어들고 삶을 살아가는 이유와 가치를 더욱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은 상호작용을 통해 자아를 발전시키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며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이 탄력을 받고 생기가 생기는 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게 되죠. 감사합니다.